오늘은 맑고 깨끗하고 투명한 푸른 빛의 바다속까지 보이는 곳으로 바닷가 바로 앞 뷰가 정말 멋진 곳이 되겠습니다. 오는 길 주변으로 펜션, 전원주택들이 혼재하는 지역으로 주변에 작은 규모의 선착장이 있고요. 주위를 보아도 혐오시설은 없어 전원주택 위치로 또는 주말 세컨하우스, 주말 농장 농막을 놓아도 두말하면 잔소리, 정말 좋은 위치입니다. 저 멀리 오늘 소개할 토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확인되는 축사나 묘지 등 혐오시설은 보이지 않습니다. 저 멀리 축사처럼 보이는 건물이 있지만 선착장 앞 소규모 양식장으로 확인이 됩니다. 관광도시 거제대교와 가까이에 있어서인지 들어오는 해안길 바로 앞에도 펜션을 만날 수 있었고요. 작은 레저보트로 보이는 보트가 길가에 있었고요. 바닷가 마을로 군데군데 소규모 선착장이 있으며 바로 앞 선착장에도 어민 어선보다도 레저보트로 보이는 배들이 더 많이 정박해 있었습니다. 거제도는 어종이 풍부한 곳으로 제가 방문을 했을 때에는 무늬오징어, 화살촉 오징어 등 오징어 낚시를 즐기는 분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낚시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바다를 좋아하는 회원분에게는 오늘 영상이 작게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람해봅니다. 현재 밭으로 활용이 되고 있지만 지목은 확인해 보시면 대지입니다. 일단 대지여서 좋아 보이죠. 주말 농장 농막으로 활용을 한다면 지목이 대지이기에 원칙적으로 농막은 농지 위에만 가능합니다. 대지면 용도에 맞는 건축물을 지어야 하는데요. 대지든 농지든 가설 건축물 신고를 해야 하는 건 서로 같지만 지목이 대지이기에 창고, 사무실 등 가설 건축물 신고에 있어서 다양한 용도가 가능해 보입니다. 일부는 현재 그대로 텃밭으로 활용하면 좋아 보이고요. 오늘 소개하는 대지와 도로에 있어 높낮이고 저 차이가 없었습니다. 진입에 있어 장점이 있어 카라반, 캠핑카를 정박하기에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 곳이고요. 레저보트가 있다면 끌고 다니기 불편하셨다면 바다가 바로 앞 이곳에 보트까지 정박해 놓아도 좋아 보였습니다. 마당 일부를 시멘트 포장도 나쁘진 않지만 도로에서 접근성이 좋기에 큰돈 들이지 않고 골재를 깔아도 좋아 보입니다. 골재는 잡석이 50% 정도 저렴은 하지만 가족 건강을 생각한다면 파쇄석 등 쇄석골재를 추천드립니다. 항공 영상으로 확인을 해보면 대지 북쪽 방향으로 국유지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지 남쪽 방향을 보시면 필지 일부가 옆 주택 진입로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접근이 가능한 진입로는 총 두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북쪽 방향으로 주 진입로이며 국유지 도로를 잘 접하고 있기에 진입로 관련하여 어떠한 분쟁도 없을 것으로 보이는 곳입니다. 오늘 소개에 있어 자세한 주소와 권리 분석, 금액까지 모두 설명드리고 있으니 바닷가 주변을 찾는 회원분이라면 많은 정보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토지 관련 먼저 요약 설명 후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술령마을에 소재하고 있으며 마을 회관을 기준으로 남측에 위치합니다. 주위 환경으로는 해안가, 농경지, 단독주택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토지 앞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고요. 제반 교통사정은 보통입니다. 부정형 평지로 북측 노폭 2m 정도의 시멘트 포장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자연취락지구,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 용적률 60%까지 건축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축 사육 제한 구역으로 모든 축종이 제한이 되는 곳입니다. 북쪽으로 국유지 도로를 잘 접하고 있으며 바다를 바라보는 주 방향으로는 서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향은 여름이면 오후 넘어서 아주 늦게까지 햇살에 있어 주말 세컨하우스나 주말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위치입니다. 전체 토지 면적 257제곱미터, 약 78평입니다. 제시 외 건축물은 없으며 현재 밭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마을에서 바로 토지까지 들어오는 길이 있고요. 바닷가 해안도로에서 토지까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걸어서 바닷가까지는 바로 코앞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다가 굉장히 맑고 깨끗하며 각종 소라, 해삼, 낙지 등 다양한 해산물이 준비된 곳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필지를 보시면 부정형 토지로 지목은 대지입니다. 정사각형은 아니지만 평지로 주변 주택 일부가 필지에 포함이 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정확한 측량이 필요해 보입니다. 바로 옆 바닷가 방향으로 밭으로 사용 중인 지목전이 있습니다. 행여 이곳에 아주 큰 건물이 건축되지만 않는다면 항상 바다뷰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 곳입니다. 주변 주택과의 경계를 보시면 경계가 담으로 명확하게 잘 나눠져 있어서 경계 관련하여 어떠한 분쟁도 없을 것으로 보이는 곳입니다. 이곳은 옆 주택에서 일부 필지를 주택 진입로로 사용하고 있기에 분쟁보다는 갑의 입장에서 어떤 연유인지 확인은 필요해 보입니다. 또한 건물 일부도 필지에 포함이 된 것으로 보이기에 그 연유와 만약 주택을 매매한다면 경계 침범으로 인해 주택을 헐값에 구매할 수 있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마을 안쪽 주택들과는 달리 이곳 주변으로는 예쁜 전원주택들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마을에서 바닷가 방향으로 마을 외곽에 위치하기에 마을 텃세 또한 없어 보이는 위치입니다. 1.5거리에 초등학교가 있고요. 2.5거리에 중학교가 있습니다. 해수욕장, 외도 보타니아 등 정말 유명한 관광지가 많아 볼거리, 놀거리가 넘쳐나는 곳으로 이곳은 대부분이 주업으로 펜션, 숙박업 등이 발달한 곳으로 관광객을 상대로 수익을 내고 있는 관광도시, 한없이 걸어도 또 걷고 싶은 땅 거제시입니다. 하지만 위치를 보시면 다소 생활 편의시설이 부족한 곳으로 보시면 되고요. 평소 몸이 불편하여 지병이 있으신 분에게는 위치적으로 다소 아쉬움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주변으로는 거제대교 근처로 서쪽으로는 통영과 아주 가까이에 있으며 북쪽으로는 창원, 동쪽으로는 가거도 해저터널을 지나면 부산광역시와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럼 해당 물건의 권리관계 알아보겠습니다. 2017년 12월 4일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등기로 이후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말소가 안되는 저당권은 없습니다. 사건번호 통영 5개 2022 타경 2157입니다. 정확한 소재지를 확인해보면요. 경남 거제시 둔덕면 술역리 416-3 마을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채 총액이 9천만 원으로 경매가 취하될 가능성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초 감정가 6,900만 원에 나왔지만 현재 1회 유찰이 된 상태고요. 추가적인 유찰이 가능한 곳으로 보입니다. 2023년 7월 31일 최저가 5,500만 원에 진행되며 유찰 시 2023년 9월 11일 월요일 최저가 4,400만 원에 진행이 되며 예상 매각가는 3천만 원 선으로 2023년 10월 23일 예정이며 최저가 3,500만 원입니다. 일본 오염수 관련하여 바닷가 시세까지 떨어지고 있어 추가 유찰로 20% 감가 시 최저가 2,800만 원대로 거래가 되겠습니다. 매각기일 관련하여 변경사항이 있을 시 더보기 상세 설명란에 남겨놓겠습니다. 꼭 확인을 부탁드리며 이로써 경매 물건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우리 회원님들은 높은 가격에 낙찰을 받기보다는 투자까지 생각해서 수익도 가능했으면 하며 마음에 드신다면 입찰 전 꼭 임장을 통한 마을 분위기도 파악을 해보시고요. 충분히 유찰이 될 것으로 보이기에 조금 더 기다리며 금액을 결정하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지금까지 부동산여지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